안녕하세요. 오늘은 봄날의 화사한 만남을 가져보려 합니다. 짜잔! 행사복입니다. 이건 저희가 다 손으로 그림을 그리고 붓으로 그림을 그려서 문양부터 개발을 했어요. 저희 디자이너가 이 능소화를 하나하나 그려서 문양을 만든 걸 요만큼만 딱 이 옷에 들어갈 수 있도록 프린팅을 하나하나 해서요. 이렇게 앞뒤로 장식을 했습니다. 깨끼 바느질을 전체적으로 솔기도 이렇게 떨어지게 해서 움직임이 있을 때마다 이렇게 샤락샤락 바람이 이는 것 같은 봄바람 같은 느낌을 연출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 매듭단추도 손으로 하나씩 맺어서 다 마무리를 해서 뒤에다가 이렇게 하나씩 달았어요. 칼깃을 이용한 깃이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걸 따서 안쪽에 보면 속고름이 있어서 고름을 묶을 수가 있게 돼 있고요. 그리고 안에 입은 이 능소화도 부분적으로 살짝 심플하게 응용해서 이런 살구빛, 봄빛 느낌을 이렇게 고름에 장식을 했는데요. 보시겠어요? <laughs> 요런 천연 구슬 장식들을 또 요 고름 위에 장식을 해서 고름이 풀리지 않도록 단단하게 고정을 하고, 한복 고름을 매려고 하면 좀 어려워들 하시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브로치를 달아서 탈부착이 가능하도록 딱 해놨기 때문에 이게 싫으신 분들은 그냥 단추로만 잠그시고 요 고름 장식은 어떤 옷의 브로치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한복지로 동정 느낌을 이렇게 살짝 투명하게 해서 또 깃 위에다가 동정처럼 착 한 바퀴를 휘감았어요. 하나하나 공을 들여서 만든 옷입니다. 단추를 풀고 안에 보시면 이렇게 또 속고름이 있어서 풀어지지 않도록 고정이 되고요. 치마와 능소화 문양을 프린팅을 해서 아래 위로 이렇게 세팅해 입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도 연출이 되고 또 배자화도 연출이 되면 한 벌을 갖고 여러 개의 옷을 입은 것 같은 효과가 나기도 합니다. 저도 이 화사한 옷을 빨리 입어보고 싶어요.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 짜잔! 제가 조끼만 이렇게 캐주얼하게 한번 <laughs> 입어봤어요. 자, 그래도 이거를 정차림 옷으로 우리 입은 걸 봐야 되는데요. 아, 저 아들 결혼시켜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이 옷을 입으니까 뭔가 혼주가 된 그런 느낌인데요. 특별히 돌실나이에는 혼주복으로 이런 옷들을 찾으러 오시는 고객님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그쪽 라인으로도 하는데 실상 젊은 친구들이 입으면 또 그 맛이 또 확실하게 다르게 또 아주 어려 보이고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여기에 배자도 한번 같이 입어볼게요.
같은 능소화 모양이 들어있고 안에 속고름을 이렇게 고름으로 한번 묶어서 고정을 해주시면 이쪽에 안자락이 처지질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매듭 단추를 단추고리에 이렇게 묶으시면 됩니다. 샤랑샤랑 여러 겹으로 겹겹이 입은 것 같은 이런 효과를 낼 수가 있고요. 어떠신가요? 제가 <laughs> 봄처녀 됐나요? <laughs> 아, 처녀 소리 자꾸 쓰지 말라는데 봄아줌마라는 얘기를 하기가 싫고. <laughs> 여자만 이렇게 봄처녀 봄처녀 한 옷을 만드느냐? 아니고 우리 남자 옷도 세트로 같이 했어요. 뭐 이렇게 여자는 살구빛인데 남자는 이번에 아주 모처럼 초록빛으로 해봤는데요. 대나무 문양을 디자인을 해서 요만큼씩만 이렇게 그라데이션 효과가 나도록 옷감을 만들었고요. 뒤에도 이게 문양을 넣었습니다. 역시 여자 것처럼 같이 깨끼 바느질을 해서 촉촉이 이렇게 연결을 해서 움직일 때마다 겹겹이 포가 흔들리는 모습을 만들었고요. 여기에 한 겹 더 단을 넣어서 그냥 여기 절개만 해서 만든 게 아니라 깃을 하나 만들고 두 개 만들어서 이렇게 연결을 해서 매듭 단추로 간단하게 잠그는 겁니다. 이거 하나만 딱 훑으면 안에 속고름이 있어서 이 속고름으로 묶게 되면 안자락을 빠지지 않도록 할 수가 있고요. 안에는 아주 단순하지만 기품이 있는 목판깃 속저고리를 입으시고, 그리고 밑에 바지는 뭐 돌실나이에 오시면 이런 사복 바지가 여러 가지 색상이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 밑에 이렇게 곤색, 푸른색으로 입으실 수도 있고 은은하게 회색빛으로 이렇게 입으실 수도 있고요. 허리가 좀 간편할 수 있도록 이렇게 고무줄도 있고 그 위에 이렇게 끈을 고정해 놓고 고리도 이렇게 달려 있어서 좀 편하게 입으실 수가 있고요. 이 겹친분이 이게 빠지지 않도록, 옛날에 한복 바지 우리 몇 번씩 입으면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이게 다 빠져내려가지고 주섬주섬 몇 번씩 걷어 올리고 그랬었는데, 지금 이렇게 단추로 가볍게 고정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게 앞자락에 빠질 이유도 없고요. 그리고 여기 지퍼도 들어있어서 좀 화장실 가실 때 훨씬 실용적이고요. 밑단은 데님 느낌을 이렇게 감고 끈을 묶고 하는 거를 간소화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매듭 장식이 두 개가 나와 있고 단추가 잠궈지기만 하면 풍덩하게 착 내리면서 발목을 꽉 조여서 다양한 이런 색상 코디가 가능하기 때문에 원하시는 취향대로 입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아이보리색 속저고리뿐이 아니라 매장에 오시면 이런 핑크 색깔 속저고리도 있기 때문에 취향에 맞게 코디를 선택을 하셔서 이렇게 도포를 입으시면 멋진 완성이 됩니다. 입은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 우리 문진서 이사님. <laughs> 네, 이렇게 이런 느낌이고요. 네, 이렇게 화사하게 같이 입으면 이런 느낌이 납니다. 저도 이걸 확 대면 화사해지지 않아요?
생산팀의 장주임님, 어때요? 한번 돌아보세요.
네.
<laughs> 잘 어울린다. 그냥 청바지에 이렇게 입었는데도 멋지네요. 네.
이거 이번에 봄 신상인가요?
네.
아,
<laughs> 네, 그대께서 생산 투입하신 그 신상입니다.
맞다. <laughs> 봄 신상이다.
<laughs> 각지서 기억이 안 나시나요? 당신께서 이거를 생산을 공장에 투입하셨습니다.
네.
네. 그 전에 이렇게 의상을 전공을 했지만 이렇게 한복이라든지 깨끼라든지 이런 걸 접할 기회가 별로 없으셨을 텐데 여기 돌실나이에 와서 전통에 대한 여러 가지를 알게 되면서 전통을 새록새록 배워가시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laughs>
하루하루 배움의 나날입니다. 네.
세트로도 그리고 단품으로도 그리고 이걸 벗고 그냥 차림옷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돌실나이의 기품 있는 행사복을 만나보셨습니다. 세상을 살면서 일상에서 한 손 안에 꼽히는 귀한 날, 여러분들을 더욱 특별하게 기품 있게 만들어 놓을 아름다운 한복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돌실나이로 오세요.